아, 이런 게 참, 이게 참 슬라이스.
해저드를 넘겨야 되는구만.
Nice shot.
위험했어. 저 해저드 캐리로 넘겼어야 돼.
그렇지?
응.
아이씨, 잘못했네, 에이밍을.
호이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.
파이터즈는 누구 친구야?
어?
파이터즈.
네 친구 중에 롱기 세, 세운 사람이지 모르지. 네가 알지.
누구지? 파이터즈?
이게 이- name이 바뀌니까. 와.
좋습니다.
너, 너랑 태연이는 name 한 번도 안 바뀌었잖아. 내가 일단 골프존 치고 나서 이래로.
그치?
나는 많이 바꿨어. 이제 안 바꾸려고 저거 해놓은 거야.
병점세요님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이백십칠 미터입니다.
허양?
참고해주세요.
왜?
지투어 대회 선수들이 저렇게 나와. 가로로 이름이 나와.
그 칸막이랑? 그 깍대기랑?
어, 어. 아, 잘
잘
좋아, 좋아.
쳤다.
갔어요.
야, 프로는 지투어 대회를 못 나가?
어, 일반 대회는 못 나가. 지투어 대회가 프로 대회야. 일반 사람이 못 나가는 게 지투어 대회.
그러니까 프로들도 지투어 대회를 나갈 수 있어, 그러면?
호이치님 수행할
프로만.
프로만?
차례입니다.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주의해주세요.
일반 투어 프로?
어.
어, 나갈 순 있어.
중고등학생.
근데 많이 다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더라고.
얘는 쪽팔려서 안 나가?
그러니까 매트 위에 치는 게 나무판 위에 치는 게 이상한 거지.
인정 못 한다라는 거 아니야, 대부분.
아니지. 말은 그렇게 하는데 적응이 힘든 거지.
걔도 겨울엔 연습 매트에서 할 거 아니야. 아, 전지훈련을 가겠구나.
음. 그리고 그 고생해서 투어 프로 자격 딴 건데 굳이 내려올 필요는 없잖아.
Fairway.
허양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오버무드 쳐줘?
어, 오버로도. 저거, 저를 살리기 위해.
연습도 안 해보고 이거 씨.
Ready.
곧 명이랑 골프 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아 이제.
와, 나갔다.
확 내려가.
아우, 씨.
멀리건 하나 있잖아.
없어.
<laughs> 네, 그래서 저게 중요하다 그랬잖아.
O B.
멀리건 없어?
어.
없어.
서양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Ready.
또 열렸다. 아, 칠 도나 열렸다. 망했다.
어, 태연아 오거리 한복했어. <laughs> 어?
어.
O B.
너무 커, 갭이.
허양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Ready.
Good shot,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
아, 쿼드러플은 하겠지 그래도? 더블 파만 하지 말자.
Fairway.
이게 삼 번, 이게 삼 번이잖아.
병점세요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어. 육 번, 칠 번.
Ready.
아, 트리플은 할 수 있겠다, 잘하면.
여기 아니야?
이거 치기 힘들었어.
어, 이거는 되게 하나 촉촉하게.
열네 개.
하나씩 이렇게 돼 있어?
응. 너무 가벼워. 칠백이.
아하.
난 타이틀리스트 요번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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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있잖아.
아하.
어.
그거 사고 싶어. 천오백 원.
Fairway.
그거 이번에 우리 소장님이 샀는데 가린다고.
아하.
병점세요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가린다고. 진짜 좋더라. 놓으면 다리 쫙 펴지고.
어, 그리고 되게 가벼워 보이고.
열네 개 다 들어간대.
아,
근데 신발을 놓을 수가 없어.
Ready.
난 원래 신발을 잘 안 놓고 다 따로 갖고 다녀서.
근데 그거 비싸다고 그러던데?
삼십 얼마인가 그러던데?
<laughs> 야, 채를 바꿔라, 씨. 드라이버. 지 사백십.
엠 파이브가 이제 나오는 것 같은데?
뭐가?
엠 파이브?
나왔지.
나왔어?
엠 파이브, 식스 다 나왔지.
아, 그래?
어.
식스인가? 아니, 요번에 변기수가, 변기수 요번에 올라온 거
Rough.
홍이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보니까 아직 시판되지 않은 건데 먼저 테일러메이드에서 받았다고 해서 하- 얘기하나 봐.
그건 미리 찍어놨나 보지.
아, 아, M, M, 엠 파이브인가 보다.
그래. 엠 파이브하고 식스가 동시에 나왔어.
그래?
엠 삼의 후속이 파이브고 엠 포의 후속이 엠 식스야.
아, 그렇게가?
골프채를 야기 앞에서, 씨.
어.
야기 앞에서 지금 골프채에 대해서 아는 척, 아는 척 하는 것 같아, 지금.
아니, 물어보는 거였어.
<laughs>
미안해. 나 쳐도 돼?
어.
Ready.
아, 또 방향만 좋아? 우와, 꽂았어. 꽂았어.
와우.
와우.
야, 잘 때려.
허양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, 그래도 아까 이글 한 판 하면서 분위기가 좀 바뀌었어.
야, 또 뭐야, 씨. 아, 오비, 씨.
Ready.
아, 오비, 씨.
병점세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이제 인간적인 스코어가 좀 되네. 어?
<laughs> 아, 언더나, 언더 가보나 했더니, 씨. 바로 어림없네요. 바로 어림없어.
Ready.
퍼팅? 안 눌러졌어.
아, 약해. 야.
허양님 퍼팅할 차례. 병점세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홀컵 오른쪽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.
Ready.
어!
음.
아.
Concede. Bogey.
허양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홀컵 바로 보실게요.
Ready.
이거 딱 시켜 먹어.
아니, 뭐, 그런 거 안 보여줘도 돼.
Triple bogey.
버디.
Two over?
버디지. Two over 버디지. <laughs> Two over 버디도 버디냐? 이런 젠장. 트리플이 뭐야? 아, 쿼드러플보다 잘했다?
와, 나 파쓰리에서만 다선이야.
홍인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파쓰리 전홀에서.
여기는 백팔십삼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.
<laughs>
어, 그리고 다 조졌어.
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.
이거는 백육십오 본다고 생각합니다.
Ready.
잠깐만 치지 마.